지금 너무 비몽사몽한 상태입니다. 선배를 본 것 같은데? 한번 놀래켜 보도록 할게요. 아, 오늘 영상 찍는다고 화장을 하고 싶었는데 <laughs> 예원이가 준 뻥튀기나 먹어야지.
뻥튀기로 카메라 잠깐 가려줄래?
알겠어. 오늘은 좀 무서운 교수님의 수업이에요.
야, 그거 완전 중독성 있다. 무서워.
저희는 지금 쉬고 있습니다. 하영님, 하영 선배님, 뭐 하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안녕.
<laughs> 저희
나는 우리 히피팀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
맞아요. 저희는 이제 preppy 졸작을 하겠다.
우리 화이팅 합시다.
화이팅!
화이팅!
아, 나도 여기 내 옷 좀 싹 가져와가지고 싹 다 다리고 싶다. 그리고 일단 우리 시간이 좀 촉박하잖아. Traditional에서 우리가 공통적으로 어떤 거 사용할 건지. 근데 아이템으로 맞출 거면 히피로 맞춰야 될 것 같아. 이 traditional 아이템을 맞추는 건 너무 범위가 커질 것 같아, 뭔가.
아, 맞아, 맞아.
아니, 나는 근데 아이템까지는 굳이 안 맞춰도 될 것 같은데.
그럴 것 같아.
어.
그냥 뭐 그런
아니면 이런 거 어때? 바이어스.
바이어스?
어.
바이어스를 어떻게 해?
아니, 흘러내리는 것 같은 원피스인데 바이어스가.
응. 예혼장. 오늘 요 놈을 뿌리겠습니다. 저 진짜 이 가방만 들고 다니잖아요. 왜 그러냐면 여기에 막 다 들어가거든요. 노트북, 아이패드, 그냥 책 진짜 싹 다 들어가서. 그러면 저는 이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되게 레알 대박이네.
아재개그가 아니라 라임.
라임이 아니라
라임을 맞춰봤다.
얼탱.
얼탱이가 아니라.
혜연이.
안녕.
안몽. 그 패턴을 떠야 되는데 패턴이 너무 어려워서 저 이번 컨셉 주제는 traditional이고요. 그래서 디자인을 한번 해봤는데 러프하게 그린 거는 이렇게 지금 거의 이런 식으로 대충 이런 식으로 갈 것 같은데
못 정했어요. 못 정했어요. <clears throat> 남성복 tailoring을 해야 되는데 <clears throat> 패턴을 너무 못 해가지고 그래서 책을 빌렸고 내가 5월달 안에 꼭 돌려줄게. 뭐 하시는 겁니까? <laughs> 뭐 혼잣말이야.
양아람 선배님이 이 껌이나 씹으라고 줬어요, 이거.
왜? <laughs> 아니, 갖고 와.
아, 나 내 얼굴 찍혀서.
아니, 모나리자 해줄게. 저는 이번에 남성복 한 벌을 만들어서 이렇게 남자 마네킹 잘 부탁드려요. 키도 엄청 엄청 커요.
왜 여자가 마음을 쉽게 주면 안 돼? 줄 수도 있지?
내가 먼저 갈게. 오빠, 오늘 컨셉이 뭐예요?
뭐?
오늘 컨셉이 뭐예요?
오늘 바보.
난 그런 컨셉
바보 온달.
뭐죠?
오늘 컨셉 바보 온달이라니까?
바보 온달이라고?
응.
우리 교장님한테 왜 그래? 오늘 컨셉 어때요?
어?
오빠.
왜 바보 온달 얼마나 착하고 좋은데?
너 바보 해, 그럼.
싫어.
네, 약간 되게 요즘스러운 강연 알죠? 뭔가 기술 같은 거.
약간 AI, 요즘 AI 막 할 것 같아.
어, 맞아.
무슨 선배는 참 시를 좋아하나 보네.
응?
시를 참 좋아하나 봐.
모르니?
야, 어떻게 이 디테일을 이렇게.
아, 진짜 개인주의적이야.
아니.
<laughs>
왜 굳이 안 쓸 거면서 수를 자꾸 늘리려고 하는 거야.
아니, 혹시 모르잖아.
뭘 혹시 몰라.
혹시라는 게 있잖아, 혹시라는 게.
그럼 안 섞이게 해줘.
아우, 진짜. 뭔가 누군가 이거 입고 기타 치면서 노래 부를 것 같아.
헐.
그치?
안경 써야 돼. 그러면 말은 안 걸게.
<laughs> 왜 그래?
아니, 뭔가 자기만의 스타일이 너무 세서 말 못 걸 것 같아.
학과에서? 목소리 막 되게 얇을 것 같지, 이 사람.
어. 그리고 말라야 돼.
<laughs> 맞아.
그리고 좀 하얘야 돼.
그리고 키가 작아.
나 큰 거 해야 돼.
안 쓸 것 같아.
그거 재질 때문에 안 쓸 것 같아.
이거 좋던데.
얘는
얘 안 쓸 것 같아. 갑자기 너무 올드해진다. 안녕.
그냥 것 같지 않아?
쿨 그레이에 어울리는 톤?
우리가
응, 이거.
응, 괜찮지?
색상 조합이 너무 많아가지고.
이런 색이야? 아니면 좀 더 밝아?
아니, 더 밝은데? 응.
차라리 할 거면은 이 체크보다 얘가 좀 더 임팩트가 강하지 않아?
그치.
응. 얘 빼도 될 것 같은데?
얘는 약간 이런 원단 쓸 것 같아.
아니야, 박는 건 다 똑.
저 조합이 너무 이질적인데?
유료 하나 더 있지 않았었나?
걸친 느낌이잖아, 그지?
그니까.
이렇게 결정.
안녕하세요. MT를 갑니다. MT를 가는데 4학년이잖아요. 4학년인데 이제 마지막 MT를. 뭐 저도 1, 2학년 때는 굉장히 그 4학년이라는 나이가 굉장히 많아 보이고 막 엄청 막 선배 같고 그랬는데 그냥 막상 4학년이 돼보니 나이만 먹었습니다. 나이만 먹었어요. 너무 또 대충 갈 수는 없으니까 화장을 했고 옷은 그냥 추리닝을 입고 가려고 합니다. 엄청 막 꾸밀 만한 그런 의지는 없어서.
네네네. 더 많은 것 같은데? 물에 담가도 얘가. 저기 맨 꼭대기. <laughs> 너는? 스케치북을 들고. 진짜 완전 겉바속촉이어서 엄청 맛있어요.
저는 MT를 갔다 와서 아침에 일어나서
네, 지금 산 타고 있어, 산. 안녕하세요, 민주씨. 힘들어요. 힘들어요, 너무. 이것도 못 올라가면 옷도 완성을 못한다. 이렇게 왔어요. 하나, 둘, 셋. 야! 이게 먹고. 영상에 왔고요. 야, 예원아, 너 엉덩이 좀 털어라. 우와, 이렇게 돗자리까지 가져왔어요. 저는 이 빅 얼음컵을 샀고요.
괜찮아, 괜찮아.
콘칩도 샀고요.
좀 이러고 있어야지.
빼빼로도 샀고요. 이 밀키스도 샀습니다.
물티슈 그냥 가져갈 거야. 콩
3주 전부터 계속 먹고 싶은 찹쌀떡.
친구들 만났어. 친구 만났는데 이제
너무 감동이었어. 리틀 텐.
같이 코코팝 먹으러 가지 않을래?
손을 이렇게 같이 가줄 순 있어.
이 티는 기준이라는 그 브랜드고요. 그리고 이건 제가 엄청 자주 매는 지갑 코이무이. 그리고 이거는 세터 버뮤다 팬츠. 그리고 제가 엄청 좋아하는 이 마르니 운동화입니다. 코코팜을 먹으러 왔습니다. 무려 여기 제가 얼마나 피곤하면 이렇게 뽀르지까지 난 거 보이시죠? 뽀르지.
그리고 심지어 여기에도 아, 진짜 너무 너 정말 충격적인 애구나.
어우, 김 디자이너님. 지금 바지를 공개하고 계신가요?
요지 유마모토님.
아,
맛있겠다.
토마토 완전 요만해.
아니, 이게 무슨 일이야?
안 내려가지?
에? 아니.
와, 힘들었다.
와, 진짜 대박. 저는 주말 동안 이 머슬린으로 할 예정이어서 다 가위로 잘랐고 이렇게 가져가겠습니다. 저희는 지금 잠깐 수업 끝나고 밤에 중국인 친구의 집을 왔습니다. 안녕.
이제 다 말하고
야호.
그게 뭔데?
우리가 홍콩을 갔었는데 그 버스에서 중국어가 나오는 거예요.
네. 아, 아,
안내 방송이.
근데 그게 무슨 뜻인지를 모르겠는데 생각나 본산 뭐 이랬던 것 같아.
네.
잠깐 영상.
뭐예요?
뭐라는 거야?
뭐라고?
<laughs>
그는 나보고 너희들과 한국말을 하라고 하지만 나는 말을 못한다. <laughs>
아니야, 너 한국말 잘해.
다시마 너 아는 말 다 하면 돼 그냥.
우리가 알아들을게 알아서.
네, 네.
아는 말 그냥 다 하면 돼.
만나서 반갑습니다라는 말을 중국 친구한테 배웠는데요. 뭐라고요?
再说一遍。
见到你非常高兴
非常高兴。
嗯，
배웠어요. <laughs>
<laughs> 얘기 없다던데.
그러면 힘내 이렇게 할 때는 짜요 짜요 이거 말고 또 다
알자요.
加油한국어.
加油就是别的话怎么说？
한국말로는 화이팅!
화이팅!
어, 화이팅.
어,
힘내 힘내.
네, 네.
힘내 힘내.
응. 만족?
慢走，嗯，慢走，嗯，네.
만족 만족 이렇게. <laughs>
근데 영화 보니까 바이바이라고 더 많이 하던데.
잘 가요.
아, 바이바이라고도 많이.
就是拜拜再见。
Hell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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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lo. 텐션 좋은데?
见到你非常高兴。
안녕하십니까. 可以可以，这一等一等。
이게
뭐 누가 1등이야?
네.
오.
이 친구 좀 야무지게.
지금 친구 집에 와가지고 지금 주말인데 그리고 있어요. 밖에는 비가 옵니다.
이제 패치워크를 다 쓸 예정이에요. 우리 preppy traditional에서 사용했었던
그래요? 그러면 여기서 traditional 요소는 뭐예요?
네, 그 피치의 regular 칼라이션
칼라만?
스커트에 사용될 체크 정도까지.
근데 저희가 근데 3piece 이상으로 하잖아요.
첫 번째 옷은 프린지 그렇게 일부러 여기까지 길게 내려오는 거예요?
너네가 지적하니까 좀 튀기려고. 그게 말이 되냐, 디자이너가? 내가 트렌드 때문에 뭐 발목 잡까 이거를 길게 했어. 이렇게 대답을 해야지.
또 자신감이 뚝 떨어져요.
그럼 부장님 두 번째 게 제일 고른다면 두 번째.
지금은 바로 5시 52분 새벽이에요. 가서 아침 오전 수업이 있어가지고 좀 조금만 자고 한 2시간, 2시간 반 정도만 자고 일어나서 수업을 갈게요. 도저히 안 되겠다. 안녕. 아, 지금 완전 피곤한 상태로 저는 로제츠. 지금은 저는 팔을 이제 거꾸로 붙여가지고 다시 하려고 합니다. 왜?
내가 써줄게, 잠깐만.
아, 이번엔 제발 팔을 잘 붙이도록 해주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은 교양 수업이 또 오후 수업이어서 되게 여유롭게 너무 좋아요. 지금 이 시간이. 이거는 교수님한테 받은 책이에요.
너 과 받는 거야?
어.
어, 잘했다.
시우건 씨가 치마를.
어, 잘했다.
<laughs> 야, 근데 이 와중에 너 다리가 왜 예뻐?
너 다리 개 예뻐. 야, 제모하면 진짜 못 알아봐. 여자 다리인지.
아, 요즘 너무 패턴 때문에 방황의 시기를 겪고 있어요. 너무 하기가 싫어가지고 수업 중간에 그냥 뛰쳐나왔어요. 그쵸? 이러면 안 되는데. 네, 이러면 안 되죠, 당연히. 아.
그래서 막 선배한테 전화 오고 아까도 선배한테 전화 와서 혼났어요. 이따가 다시 과실 와서 하자고 다시 가려고 해요.
그 싱어게인인가? 거기서 김소연 분을 되게 좋아했어요. 그래서 얼음 요새를 듣고 있는데 되게 좋아서 제가 좀 불러드릴게요. 뜬금없지만.
이제 곧 있으면 6월 달인데 제가 느낌이 너무 좋아요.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여러분들도 행복한 6월, 7월, 8월, 9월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얼음 요새를 향해 걸었지. 얼어버린 두 귀를 감싸며 흐릿해진 길을 더듬어 따뜻한 너란 길 위에서 그렇게 겨울을 걸었지. 영원한 사랑은 내게 없을 거라며 차갑게 날 밀어냈어.
지금 뭐 잔뜩 혼나는 걸 찍어서 뭐 하려고?
알겠어.
<laughs> 어? 다트 없이 H 라인이라고 생각이 되잖아.
그치. 근데 애초에 여기는 셔츠가 다트가 있으니까 그럼 이 다트를 빼면 되는 거겠네?
그렇지.
와! <laughs> 멋지다. <laughs> 집 언제, 그 사장님 집 언제 가요?
오늘?
네.
아, 오늘 새벽에 갈.
새벽?
아, 오늘.
그래서 제가 창작한 콘텐츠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의 주제는 원본의 순수성에서 추구하듯이 강렬하고 원색적인 이미지를 강조하고.
뭐하니, 예연아? <laughs> 진짜 당황스럽다. 안녕하세요. 그래서 카페를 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과실로 가가지고 다시 옷을 만들 것 같아요. 요즘 제가 이제 글을 썼어요. 되게 와닿는 제가 깨달은 바랑 제가 깨닫는 바랑 뭐 제가 원하는 것들 그리고 저의 마음가짐 이런 거에 대해서 그거 이제 영어 일기식으로 썼거든요. 그래서 조금 읽어드리고 싶어가지고.
Now there's no compassion, then there's no love. Actually, I'm a person who carries a lot of books. Don't feel guilty anymore. Don't be mistaken for yourself. When I'm bored, I read a book. You'd better play a game. Love needs to be able to love. I hope everyone can love someone with all their heart. I hope so. Bye.
라고 썼습니다. 제가 영어로 쓴 이유는 한글로 쓰는 게 너무 좀 직설적이라고 생각해서 조금 영어로 써봤고, 그리고 요즘 이제 저희 단톡방이 작게 있어요. English study하는 단톡방이 작게 있어서 인증할 겸 썼습니다. 슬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미쳤어요, 미쳤어. 제가 그때 프레젠테이션 대회 나간다고 했잖아요. 제가 1등을 했어요.
너무 안 믿겨요. 왜냐면은 그냥 진짜 경험 삼아 나간 거여가지고 그리고 다른 분들 너무 잘했는데 상금으로 제가 해외여행을 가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정신 차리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바람짱! 에이스의 모습입니다. 오늘 이렇게 또 중국 친구를 만났습니다. 저는 이렇게 교양 수업 가기 전에
이 학교 벤치에 앉아서 이렇게 제 주변 고마운 사람들한테 편지를 쓰다가 나한테도 써야겠다 싶어서 이제 지금 6월 달인데 12월 달에 저에게 편지를 썼는데
2024년 끝자락까지 온 저에게 내가 본 너는 적어도 너가 생각한 것보다는 대단한 아이야. 그니까 조금 더한 도전을 해봐도 된다고 봐. 특히 무언가를 도전하고 시도해보는 것만큼은 오로지 너의 내면의 소리를 듣고 행했으면 좋겠어. 그 순간만큼은 너의 고집을 부려. 그들이 하는 말이 너의 인생의 정답은 아니야. 세 번째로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잘해. 내가 어디에서든지 스포트라이트를 받은 순간은 감사함을 알게 해주는 기회인 거지 나의 잘남을 과시할 수 있는 순간이라고 생각하지 마. 과정 속에서 함께해주고 영감을 준 너의 좋은 사람들에게 작게라도 감사함을 표시하는 너가 되었음 해. 네 번째는 너의 진심을 유지해. 마지막으로 우아한 여성이 되자. 안녕. From 24년 6월의 하늘 이라고 썼습니다. 저는 이렇게 레몬 아이스티도 먹고 있었어요. 이제 교양 수업을 가볼게요. 탕탕.
아, 이거 좀 너무.
<laughs> 예원아, 고마워. 탕탕 후루.
한 한숨에 걸터 앉은 이 밤 그곳이
나의 길.
나의 길.